자, 그럼 뭘 먼저 그리느냐? 자, 솔리드웍스의 가장 첫 번째 기준 중에 하나, 그리는 순서. 가장 큰 형상부터 그린다. 그래서 일단은 뭐 설명은 나중에 할 테니까 따라해 봅시다. 자, 스케치 탭에 보시면은 여기에 지능형 치수라고 글자 써 있는 거 옆에 보면은 코너 사각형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코너 사각형을 클릭해 보세요. 자, 클릭해 보면은 솔리드웍스의 사각형은 그리는 타입이 총 5개가 있어요. 이거는 버전에 따라 좀 틀릴 수가 있는데, 2010 버전이죠.
네.
2010 버전도 5개고 2013 버전도 5개죠. 얘가 변한 게 없어요. 이런 건 참 좋아요. 버전이 틀려도 사람을 혼동시키지 않으니까. 여기서 직사각형 유형을 뭘 선택하냐면은 여기에 있는 중심사각형 두 번째 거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 첫 번째 점을 여기다가 저 원점에다가 찍으세요. 봤을 때 보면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스냅이 되죠. 요거 스냅 된다고 하는데 그랬을 때 자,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쭉 나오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 자동 치수가 여기 표시가 안 되는 분들이 다수일 거예요. 예, 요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테니까 일단 요대로 이렇게 찍으세요. 이렇게 쿡. 자, 그러신 다음에 자, 예제를 하는데 자, 여기다 치수를 넣어야겠죠? 자, 오토캐드 같은 2D 기반 CAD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절점 요소들의 좌표나 길이를 정하고 나서 위치, 요소를 정하는데 3D CAD, 솔리드웍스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인 형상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치수를 기입합니다. 거꾸로 해요. 2D CAD는 보시면 아시죠? 뭐 선 그릴 때도 뭐 첫 번째 점 찍고 그 방향 지정한 다음에 뭐 선의 길이 쳐주면은 거기 팍 생기잖아요. 근데 솔리드웍스는 아니에요. 솔리드웍스는 이런 그리기 명령들을 이용해서 적당하게 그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 치수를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스케치 종료 옆에 있는 지능형 치수를 클릭해 볼게요. 자, 3D CAD에서 치수 넣을 때 주의할 점. 이거 CAD 하시던 분들이 제일 많이 헷갈리시는 건데, 이거 점과 점을 찍어서 이렇게 치수 넣은 게 일반적이죠. 3D CAD는 그냥 생겨먹은 그대로 선을 클릭합니다. 그냥 선을 클릭하세요. 클릭! 한 다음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은, 그죠? 자, 치수가 틀리네? 하지만 치수를 탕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수정하는 메뉴가 나옵니다. 이거 안 나오시는 분.
다들 나오시나요? 자, 이거는 설정이 잘못된, 이건 100으로 써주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뭘까요? 치수를 또 100이라고 줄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치수를 100이라고 주면 좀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하나만 바꿔도 같이 바뀌어야 된다고, 그죠? 그래야지 설계자의 의도에 맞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또 그렇지가 않아요. 얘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80으로 한번 해볼게요. 얘만 바뀌죠? 그죠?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스케치의 구속 조건이라는 개념 중에 하나예요. 처음부터 좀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힘든 개념들이 막 나와서 좀 되게 죄송스러운데 스케치 구속 조건이라는 걸 좀 알아가셔야 될 좀 필요성이 있습니다. CAD를 하시던 분들은 스케치 구속 조건 하면은 다 무시합니다. 왜냐하면은 CAD 할 때는 없었던 거거든요. CAD 할 때는 없었는데 3D CAD에서는 나왔네? 그러니까 그냥 새로운 기능인가 보다라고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스케치 구속 조건이야말로 3D CAD에서 parametric한 설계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스케치 탭에서 스케치 구속 조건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여기에 있는 스케치 구속 조건 표시 삭제, 여기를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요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3D CAD 같은 경우에는 구속 조건을 어떤 걸 줘야 될지에 대한 명령어들이 아예 표시가 되어 있는데 솔리드웍스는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구속 조건을 어떻게 주는지 봅시다. 자, 요거는 좀 외워두세요. 솔리드웍스에서 여러 가지 요소를 한꺼번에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여기에 있는 가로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세로선을 선택해 보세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왼쪽이 뭐가 창이 쏙 바뀌죠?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은 구속 조건 부가라는 메뉴가 이렇게 생깁니다. 생기나요? 여기서 보면 이게 뭐냐면 현재 여러분들이 선택한 요소를 가지고 어떤 구속 조건을 집어넣을 수 있는지 솔리드웍스가 제시를 하는 겁니다. 자, 두 개를 선택했는데 당신은 이걸 두 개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이런 구속 조건을 집어넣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어떤 걸 넣으실래요? 그럼 보니까 자, 우리가 의도하는 건 가로하고 세로하고 길이가 똑같아야 되죠. 그럼 여기 찾아봅시다.
다행히도 참 사용자들이 혹시 모를까봐 참 친절하게 그냥 글씨를 잘 써놨어요. 그죠? 근데 좀 거의 한자 기반이라 찾기가 힘든 것도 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동등이라고 보이시죠? 밑에서 두 번째. 이게 바로 선의 길이나 아니면은 원이나 호의 반지름을 똑같이 맞춰주는 구속 조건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동등을 이렇게 클릭해요. 그러면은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녹색으로 는이라고 이렇게 마크가 이렇게 붙어 있죠. 생겼죠. 이게 바로 구속 조건입니다. 자, 그러면 화면 빈 곳을 클릭하면은 자, 이 요소가 사라지기 때문에 자, 한번 시범을 해볼까요? 한번 바꿔볼게요. 치수를. 자, 백문이 불여일견. 자, 어설프게 바꾸면 표가 안 날 수도 있으니까 과감하게 크게 한번 바꿔봅시다. 100을 더블 클릭하면은 자, 스케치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한 200이라고 쳐볼게요. 우리가 화끈하게 가보죠. 그럼 어떻게 돼요? 가로하고 세로가 같이 변하죠. 간단한 개념이지만은 이 구속 조건의 개념은 치수를 여러 개를 기입하지 않고도 각각의 요소들의 관계를 이렇게 재정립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컨트롤 Z를 누르면은 undo가 됩니다. 자, 이게 일단 여러분들이 맛볼 수 있는 자, 치수의 첫 번째, 스케치의 첫 번째 요건이에요. 스케치를 작성하고 요소를 그립니다. 그 다음에 치수를 기입하고 그 다음에 상황에 알맞는 구속 조건을 집어넣습니다. 이게 스케치를 완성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